하나님 말씀 에베소서 2장 5절로 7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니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 에베소서 2장 5절로 7절 말씀을 통해서 여러 세대에 전해져야 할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죽음을 맞이하거나 임종 직전에 있을 때 꼭 남겨야 할 말이 있다고 생각하면 그것을 유언으로 남기는 것을 봅니다. 일생을 살면서 자기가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고 회고하면서 가장 중요한 사실이 뭘까라는 걸 생각해보고, 정말 나는 이제 곧 죽음의 길로 가지만 이 땅에 남겨져 있는 사람들은 반드시 알아야 되는 중요한 진리가 있겠구나 하면서 적는 것이지요. 정말 그들의 남겨진 자들을 위해서 그들의 인생에 유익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의미로 사람들은 그렇게 유언을 남기곤 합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모든 세대의 사람들이 꼭 알아야 할 그 복음의 내용을 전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복음의 이 편지를 받아들고 있는 에베소 교인들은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이긴 하지만 앞으로 오는 세대에 전해져야 할 그 복음의 내용이기 때문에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될 그 내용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고, 사도 바울은 사람들의 유언을 남긴 것 같이 정말 이 사실을 모든 사람이 알아야 되는 중요한 것이다 라는 그 마음으로 지금 이 본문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전해야 할 그 복음의 핵심 내용은 무엇입니까? 먼저 알아야 할 것은 인간은 누구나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인간은 시대를 막론하고 그리스도의 복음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지 않고는 사탄의 지배 아래서 하나님의 법에 불순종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베소서 2장 3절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인생을 진노의 자녀라고 증거합니다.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를 살 수밖에 없는 그러한 죽음의 길로 들어서는 사람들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인생은 자기가 그 주인이 되어서 자기의 욕심대로 행하고 그 가운데서 죄를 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마서 3장 23절은 이러한 인간의 모습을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러니까 우리가 창세기 3장에 아담과 하와가 그 사탄에게 속아 넘어감으로 인해서 그 사람들에게, 인류에게 원죄를 통해서 죄가 들어오게 되고 그 이후부터는 사람들이 악한 본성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사는 것이 즐겁고 기쁘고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 죄가 우리 가운데 들어오고 나서부터는 어려서부터 악한 계획을 세우고 자기 욕심에 끌려서 날마다 죄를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탄이 그 영혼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죄가 죄인지 모르고 거기에 속아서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주인으로 자기 욕심을 우상을 삼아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비참한 인간들을 향해서 무엇을 행하셨습니까? 바로 그리스도를 통해서 은혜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아무 자격이나 공로가 없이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는 자마다 죄를 용서해 주시고 진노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에베소서에서 앞서 살펴본 내용과 같이 인간은 죄와 허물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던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이 죄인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받아야 할 그 죄의 형벌을 십자가에서 대신 담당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자들에게 죄를 용서하는 은혜를 주셔서 더 이상 우리를 죄인이라 부르지 아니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그 의로움으로 우리를 의인이다라고 그렇게 여겨주시는 은혜가 있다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구원의 은혜를 말하면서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증거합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라고 그렇게 증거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를 살리시고 일으키시고 하늘에 앉히셨다고 그렇게 증거합니다. 우리는 아직 죽지 않았잖아요. 근데 어떻게 바울은 우리가 죽음 가운데서 일어난 것처럼 말합니까? 우리가 아직 무덤에 눕지 않았는데 이미 누웠고 거기서 일으킴을 받은 것처럼 말합니까? 우리가 여전히 이 땅에 살고 있는데 이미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았다고 어떻게 증거할 수 있을까요? 왜 그러냐면 사도 바울은 앞선 에베소서 1장 22절로 22절, 23절 말씀에 보면 그리스도와 우리의 관계를 머리와 몸, 몸과 머리의 관계로 설명합니다. 몸과 머리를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라는 것은 우리가 다 잘 아는 것 아닙니까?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께서 이미 하나님께 받은 일들이라면 그의 몸인 우리도 그리스도 안에서 동일한 은혜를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이전에 우리 영혼이 죽은 자들처럼 행했지만 이제는 죄인의 모습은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생명의 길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살면서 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살 수 있는 그 새 생명이 우리 가운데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가운데 주어졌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입니다. 우리의 죄된 모습은 십자가에서 죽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과 같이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고 의로움 가운데 하나님 앞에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날마다 우리가 육체를 짊어지고 살지만 우리의 욕심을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으면서 우리가 우리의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의 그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그 믿음 안에서 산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욕심대로 이 땅 가운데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사랑의 은혜의 복음을 믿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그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전에는요, 죄가 죄인지 모르고 행했기 때문에 자기 욕심으로 사는 것이 편했고 그렇게 사는 것밖에 몰랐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 있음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선한 소망이 생겼어요. 어떻게 사는 것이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사랑을 묵상하고, 아 그래, 그럼 나도 하나님을 사랑해야겠다. 그 마음 가운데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순종의 길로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은혜를 먼저 받았으니 우리는 이 생명의 복음을 오는 여러 세대에 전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고 우리가 먼저 그 새 생명의 은혜를 받았다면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서 풍성하게 주어진 그 하나님의 은혜를 오는 여러 세대에 증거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